문화선교TV 방송 진행을 맡은 최예순 교수입니다.
플레이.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비싼 땅에 왔습니다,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명동 1번지예요, 여기가.
여기 명동이죠?
네, 명동 1번지.
우와.
땅 한 평에 2억짜리. 우리가 앉아있는.
오래간만에 명동에 와서 저 남산은 꼭 몰라가지고요.
예.
돈가스도 먹고요. 여기 와서 지금 너무나 맛있는 커피도 우리 또 총회장님들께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예. 스타벅스에서. 예. 예.
오늘은 저희가 서울역 광장의 광야교회 이재민 목사님이 노숙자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거기 다 가서 함께 정말 멋진 오늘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
우리 이 자리를 참석 못했지만은 또 이렇게 강상수 목사님께서 또 예향교에서 협력해서 떡도 이렇게 만드시고요.
아멘. 오늘 다 섬기셨군요.
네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야, 이양교회 화이팅! 이양교회 강상수 총재님 화이팅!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네네.
멋있네요.
음료수와 떡을 다 준비하셨어요.
아, 떡도 하시고 음료수도 하고.
네, 그래서 오늘 가서 잔치 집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오늘 어마어마하게 오셨더라고요.
네네네.
예.
오늘 네네.
인산이네, 말 그대로.
정말 감사하고요.
예. 앉을 데가 없이.
협력해 주신 여러분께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오늘 의미 있는 날.
오늘 또 우리 지선의 강영춘 목사님께서 이렇게 등단해 주시니까 얼마나 자리가 빛이 나는지요.
예.
먼저 한 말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오늘 또 서울역 노숙인들을 위한 십자가 특공대들이 서울역 광장에 그 많은 인산인해 그 많은 어르신들과 노숙인들 참 오갈 데 없고 눌려있고 마음의 상처가 있고 그분들이 과거에는 다 CEO도 있고 그룹의 회장들도 있다고 그래요.
네. 네. 예. 예. 네. 네. 예.
또 큰 회사의 공직자도 했었고 그런 분들이 이제 정신줄을 놔버리고 홈해지니까 노숙자가 편하다는 그런 인식 속에 하루하루 살아간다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근데 광야교회가 큰 사역을 하는 게 이렇게 해서 매주 복음 들고 강사님들 초청해서 이렇게 오늘 예배 드리면서 너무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예향교회 또 우리 가족 세트 선교에서 물신양면 오늘 또 섬겨주시고 우리 지도자들이 모여서 합력의 선을 이룬다는 건 이런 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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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시청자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십자가 특공대들이 더 건강해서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각 대표, 오늘 지선협 대표 총재님하고 우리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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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뭡니까?
가족 세트 대표 총재님, 예, 웃음, 예, 예, 가족 세트부터 이렇게 하자.
가족센터 대표 총재님하고 웃음 치료 선생님하고 이 세 분 우선 먼저 말씀. 여성, 네, 가족센터, 네, 네.
아, 여기부터 할까? 여기부터,
예, 또 말씀 이왕 나눴으니까. 자, 그러면 쫙 마이크를 돌려서 지선협의 여성 대표충 되시는 임수여 임수여
여기부터 하고 우리 저 지선혁 <laughs> 여섯, 예, 목사님 여기 와서 찍어요.
네, 인사 말씀.
할렐루야. 오늘 서울역 노숙자 사역하는 이재면 목사님 섬기는 광야교회 와서 이렇게 오늘 설교하신 또 전도, 세계적인 전도하면 박영수 총재님인데 우리 총재님 오늘 말씀을 증거하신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음, 아,
오직 복음 오직 전도를 지금까지 한평생 하시면서 그 열정 누구보다도 더 아주 열정이 아주 생명 내놓고 전도에 아주 목숨을 걸은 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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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그냥 아주 그냥 우렁찬 목소리로 서울역이
할렐루야.
음.
들썩들썩해. 제가 와서 이렇게 듣는데 서울역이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저
들썩들썩해.
네.
세상에 막 들썩들썩
100m부터 막 소리가 탁탁
아,
하는 거예요.
오는데요.
그랬습니까?
예.
이야, 그냥 목소리 성대가 얼마나 좋으신지.
근데 오늘 더
아, 나
그랬군요.
제가
진짜 와 깜짝 놀랐다니까요. 그
네네.
진짜 목숨을 내놨구나.
멀리까지 들리더라고요.
네.
목숨을 내놨는데 진짜 주님께 목숨 바쳤다.
예. 아, 아,
이걸 또 느꼈어요.
네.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행사 마치고 또 이렇게 식사하고 이 귀한 모임을
고맙습니다. 네.
음,
네.
통해서 이렇게 귀한 분들, 목사님들 또 모든 새로운 분들도 만나봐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네, 네.
주의 복음을 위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불과 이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네.
아멘,
새해를 맞이하셔서 더 큰 은혜 넘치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께 영광으로 박수
아멘.
네, 고맙습니다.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랬었군요.
예.
밖에 천막이 막 들썩들썩 그랬군요.
아니, 엄청나게, 예, 엄청나더라고요, 소리가.
이야, 박영수 목사 설교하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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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예, 예. 몇만 볼트야, 그냥. 예, 예.
하나님 앞에 귀한 영광 돌립니다.
아멘.
그러면 박영수 목사님, 아, 네네.
야, 이럴 때는 목소리 큰 게 최고다. <laughs> 내 성을.
가족 세트 전도 박영수 목사님, 오늘 많은 분들이 그때 다 지나가고요.
예.
마침 박영수 목사님 설교 시간이었는데 그때 밖에 막 들어오시고 계셨을 때 그때 이제 들으셨군요.
예, 음,
네네. 아, 오늘 막, 예, 서울역 광장이 막 뭐랄까요?
예.
들썩들썩 하더라니까요.
아, 오늘, 예, 대단했어요.
엄청나게, 예, 말씀의 폭포수를 울리신 박영수 총재 되시는 가족세트 보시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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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할렐루야. 오늘 서울역 광장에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노숙인들을 향해서 그 영접기도를 하게 됐는데, 저는 꿈이 그 빌리그람 목사님처럼 그 여의도 광장이나 이제 대형 이제 마당에서, 운동장에서, 또는 막 체육관에서 그걸 내가 꿈을 갖고 있었어요.
<laughs>
어,
그래서 내가 빌리그람 목사님께 그때 했던 그 모습을 영상하면서 나도 좀 저렇게 하고 싶었다 했는데, 오늘 부족하지만은 우리 임수연 총장님이 그걸 보셨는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오늘따라 굉장히 각인이 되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아이 참, 예, 물론 하나님이 또 이렇게 저를 써주고 계시지만은 주위의 분들이 이렇게 격려를 해주니까 힘이 천배나 납니다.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정말 그 뭐랄까 스타일이 대형 광장에서 외치는 그 스타일이 꽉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대형광장에서 해줘야 돼,
네네네. 예, 오늘 네.
그러니까 우리 전도 대표 총재님은 오늘같이 인파가 많을수록 렘마볼트가 나가더라고.
예. 예. 많을수록 아주 맞습니다.
말씀
예, 아주 뭐
<laughs>
힘이 올라 더
엄청나게, 예, 힘이 더
네.
나거든요.
엄청나게 파워풀하게.
와, 한번 박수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영혼들이 다 영접기도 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좋습니다. 네네. 바로 이제 우리 웃음 치료 대표 총재 되시는 예, 웃음 목사님.
치료사 목사님. 그렇죠. 예, 박수. 웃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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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 복이 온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웃으라 웃으면 웃는다. 웃음 목사 윤수 목사입니다.
아멘, 아멘.
예.
이 성탄의 계절에 오늘이 12월 25일,
예. 예.
12월 25일 아니고 12월 5일.
예.
오예, 오예. 예.
예수님은 이 땅에 요한이 말한 것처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오는 하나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예.
근데 오늘 제가 오전에 또 의미 있는 장소에 갔다 와서 천하보다 귀한 잃어버린 양을 찾는 사역을 하는 그런 또 기념의 집회 자리에 갔다 왔어.
오, 그러셨군요. 네. 예. 예.
거기도 정말 잃어버린 양, 얼마 전에도 나도 하나님 편에서 잃어버린 양이 있는데 웬 눈인지 웬 사랑인지 콜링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을 뿐 아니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이 종의 반열을 세워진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오늘 또 우리가 자칫하면은 또 노숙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죠.
그런데 서울역에 우리 대한민국 코리안 중심지 그 철마가 달리는 이 서울역 광장에서 많은 오고 가는 사람들을 보는 가운데서 수백 명이 모인 가운데 우리 십자가 우리 이재민 대표 목사님 통해서 오랫동안 노숙인을 섬긴 그 사역의 자리에 우리 같이 오늘 이렇게 다 잘생기고 미인이고 미남이신 이분들 같이 동행했다는 건 참 의미 있고,
그렇죠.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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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리고
자칫하면은 환경의 현실에 웃음을 잃어버릴 수 있는데 다시금 저들이 영혼에 잃어버렸던 웃음도 찾아주고, 또
감사드립니다.
아멘,
옛적으로도 이렇게 생기고 저렇게 생긴 이 얼굴을 또 활짝 한박 웃음을 피울
<laughs>
아멘, 아멘, 아멘,
뜻깊은 자리에 함께했다는 걸 감사드리고, 이런 귀한 사역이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예, 고맙습니다.
아멘,
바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좋겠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예.
저 서울역에 그 십자가 선교를 담당하고 있는 이재민 목사님이 20년 전에 우리 평내수목교회 가족세트 훈련을 받으러 왔어요.
예. 그렇죠.
아멘,
네.
그때 20년 전에 한두 명 거기 가서 전도했는데 20년이 지난 다음에 오늘 뭐 400, 500명이 와가지고
아멘,
아멘.
몇천 명씩 몰려드는
놀라운 역사가
아멘,
그런 사역을 하게 됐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일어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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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족 세트 전도를 통해서 사실 전국에 지금 전도항들이 번제돼 있습니다.
아멘. 맞아요. 많이 세워졌죠.
네, 그래서 정말 그 뜻있는 곳에 오늘도 오게 돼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귀한 영광 하나님 앞에 돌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 역시나 우리 석좌 교수가 되시는, 네, 이효상 교수님은 또 박영수 목사님 또 친구
두 분이죠. 예, 이호상. 예.
동기동창
동기동창 아닙니까?
예, 예, 예.
자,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십자가 선교회 정말 방문해서 정말 좀 몇 가지
예.
감동 어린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네.
그 첫 번째로는 뭐냐면 그 노숙자들의 표정을 봤어요.
예.
노숙자들의 표정을 봤는데 그 순간만큼은 지금 이 복음이 선포되는 그 순간만큼은 자기 자신의 어떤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음. 아,
다 그냥 손을 들고
바로.
아멘.
그냥 그 영접 기도에 다
음.
네.
호응하고 이런 걸 볼 때,
그러니까요. 네.
아멘.
야, 이분들이 조금 있으면 다 이제 흩어져서 제각기 그 자기 자리로 다 갈 텐데, 아, 정말 그 사람들도 말씀을 듣는 그 시간만큼은
음. 예.
네.
얼마나 참 행복스럽고, 그리고
네.
음.
마지막에 이제 떡을 다 이제 돌리고 그랬었는데, 말씀의 떡에다가 육신의 떡을
아.
네,
아.
그렇게 받으면서, 아, 정말 아주,
좋습니다. 네.
아.
그리고 그 마지막에 그
찬양. 네.
천국 행진곡을
천국행진.
아.
우리 그
이야, 네.
필랄로로. 예.
스태프진들 전부 나와서 합창으로
아멘.
네.
그렇게 다 같이 호흡을 맞춰서 이렇게 하는 걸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보고,
예.
네.
그분들도 그걸 보면서, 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참 마음을 저렇게 가지고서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네. 네.
아멘.
우리도 믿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예, 그래서 너무나 참 좋은 시간이었고,
야.
네, 네, 네.
이 십자가 선교회가 또 그 우리의 말씀 사역이
네.
음.
아주 해야 될 사명을 더욱 아주 그냥 불일듯이 일어났고, 어쨌든 그렇게 소외되고 외면당한 그들을 잘 섬겨서
아멘.
네.
아멘.
참, 믿음의
보람 있었죠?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 식구들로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멘.
교수님이 그 세 가지 말씀을 아주 감동적으로 받으신 거예요.
아멘.
박영수 목사님 막 설교하실 때 영접기도 할 때 막 거기에서
아,
예.
감동이 되었고, 두 번째 또 육신의 떡을 나눠줄 때 또 거기서 너무 뿌듯하셨고, 다
그렇죠. 감동이 됐어요. 아, 감동. 아,
섬기는 그,
나와서 찬양을 하는데 거기서 은혜를 받으신 거예요.
행진곡을 예.
이 세 가지를 포인트로 말씀해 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김동일 목사님, 언제 어디서든지 오늘도 사실 얼마나 재밌었는지 몰라요.
예. 김동일 목사님.
말씀이 한번 우리 이거 어디서 오셨습니까?
<laughs>
우리 김동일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강화도에서 달려왔습니다.
강화도에서 왔습니다. <laughs>
강화도에서요?
네.
야,
그래 오늘은
첫차 타고, 그것도 차 타고, 새벽
어떻게 그런 재밌는
예.
첫차 타고.
말씀을 그렇게 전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그거는 제가 전한 것이 아니라 예, 저는 와서 오히려 감동만 받았죠. 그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의자가 부족했다니까.
예.
의자, 저도 여기 앉았다 저기 앉았다가 했어요. <laughs> 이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분명히.
네네. 네네.
그래서 놀라운 것은 내가 먼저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네. 네.
나는 그 노숙자의 저를 그 위로하러 왔는데 예수님이 바로 노숙자 출신이었다는 바로 그것을 메시지를 줌으로써 정말 이거는 내가 감동을 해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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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님이 진짜 노숙자 그 말고요 그 저기서 와셨군요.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말구유를 타고 그때 이렇게 복음이 시작됐는데 지금 어디예요, 거기가 역전이? 말구유가 아니라 뭐라 그랬죠?
역전, 역마, 철마, 철마.
철마 타고 복음을 전한다 이 말씀을 했는데 얼마나 재밌었는지 너무너무 아주 아주 정말 위트가 있고 또 복음적이었습니다. 네, 우리 또 차세대에 귀한 사역을 통틀어 어깨가 무거울까 어쩔까 지금 걱정이 되는 우리 귀한 또 사무총장 되시는, 네, 우리 귀한 목사님,
아멘. 예, 우리, 예, 예. 예, 예.
변영성.
변영성 목사님, 네, 인사 말씀 부탁해요.
13일 행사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오늘 제가 좀 죄송한 얘기지만 서울역에 저는 처음 나와봤거든요.
아, 그랬군요.
처음 나와봤는데 이렇게 귀한 사역을 지금 진짜 20년 가까이 해왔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동적이고 정말 저도 이제 말씀을 보면서 사실은 예수님이 사실은 노숙하셨고 머리 둘 곳도 없으셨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곳에 계신 그 광야교회 그 분들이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구나.
감동적이죠? 네. 네. 오. 네.
지금 나라가 어렵고 시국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이러한 가운데서도 그분들이 합심해서 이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같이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래서 저희 이제 지선협도 다음 주 이제 금요일 날 이제 나라를 위한 그런 비상 기도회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함께 동참하셔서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나라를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멘.
차세대 제목감이에요.
예, 맞습니다.
너무 건강하게 아름답게 성장해 주시니까 아주 고맙고 감사해요.
<laughs> 아멘.
네, 기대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큰 말씀 하셨는데 특별히 우리 이인수 목사님 3분 1분만 인사 말씀 부탁할게요.
아멘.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이제 저희 <laughs> 남편 목사님과 오전에도 이제 그 잃은 양 찾기 거기 이제 예배 갔다 왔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저도 이제 오늘 서울역 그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이제 많이 들었는데 오늘 같이 이렇게 정말 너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 있구나 이런 것을 너무 감동을 받았고
다녀오셨군요. 같이.
아멘.
정말 이제 그분들이 다 같이 그냥 따라서 하고 말씀 듣고 또 이제 귀한 목사님들이 진짜 한 말씀들이 다 복음적인 그런 말씀으로 이제 증거해 주실 때 정말 저도 많은 그런 은혜를 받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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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진짜 마지막 그 축도까지 따라서 하실 정도로 이렇게 막 하시더라고요.
아멘.
옆에서 보니까. 그래서 진짜 오늘 같은 그런 복음을 진짜 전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고요.
그래요. 예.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귀한 목사님도 이렇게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뵙고 그래서 너무 반갑고요.
아멘.
또 이제 귀한 거 대접받고 또 정말 귀한 뜻깊은 시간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네. 네, 고맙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해요.
아멘.
우리도 참 막 간간히 이렇게 뵙게 되니까 진국이 이렇게 딱딱 나오더라고요.
예. 아, 진국이셔.
<laughs> 네.
예.
오늘 많이 은혜 받으셨네. 시간을 보면서.
예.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러면 소개를 잠깐 이렇게 참석하게 됐죠?
아,
짧게 1분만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의정부에서 온 김주영 목사고요.
네.
여기서 불러주신 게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아버님
네.
아,
김동일 목사님 소개로 왔는데
<laughs> 네.
아,
한 12년 전에 서울역 노숙자 쪽방 사역을 봉사를 했었어요.
아, 예.
네, 그래서 여기 더 오니까 더 새롭고 우리 박영수 목사님이랑 우리 유수 목사님을 또 만나서 더 반갑고 또 육적의 만나도 많고 영적의 만나를 갖게 돼서 감사하고
네. 네.
음,
네.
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찬양으로 저처럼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는 그런 사역이거든요.
아,
그래서
예.
아, 네.
지금 사실 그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아멘.
네네.
다시 이제는 제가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데 이제 목회자를 자꾸 의지하다 보니까
네. 아,
네.
사실 목사 괜히 받았나 그런 의심스러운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건 이제 하나님 뜻이 아니고 이제 그래서 이제 또 내년도에는 오직 믿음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죽어가는 저
예. 아멘.
다시 한번 재도전하는.
영혼을 살리는
아멘.
네.
업그레이드 되는 김주영 목사가 되도록
아멘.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멋지네요.
네. 조금 당황하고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다시 한번 2025년 재도전에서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겠다 이런 말씀을 했고,
아, 예.
아멘.
사실 우리가 전주에 집회를 갔을 때 가족세트 전도 그 교회들을 우리 목사님 오셔가지고 은혜를 같이 나누고 받은 분인데, 우리 김동일 목사님이 이렇게 그런 일을 참 잘하셔요.
아,
소외되고 어려운 분 있으면 다 등을 두들겨주면서 오늘도 같이 이렇게 모시고 온 것 같아요.
아, 아,
저희 집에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뻥튀기를 이런 거를 사가지고 갖고 오셨어요.
아,
아이고, 그래요.
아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네.
11월 달에도 만났는데 또 그걸 또 사주셨어요, 저를.
그러셨군요. 네, 큰 힘이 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 강영준 목사님 인사 말씀 딱 짧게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 선교협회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래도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국가와 민족을 위한 미스바 기도회를 다음 주 13일 금요일 날 오전 11시에 여전도회관 대강당에서 나라가 현 시국이 너무나 비상사태이기 때문에 주의 종들이 모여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회를 갖고 이제 우리 주의 종들이 나라를 위해서 모임을 갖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지도자들은 누구든지 오셔요.
네.
오셔서 같이 초교파 운동이 우리 지선협입니다. 가족 세트, 선교회도 마찬가지고 웃음 힐링, 치유 선교회도 다 초교파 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제신학도 학술원도 있고 국제신학도 있습니다. 우리 또 신학을 하기를 원하는 평신도 지도자들도 언제든지 청강 들어보시고 오셔서 같이 이렇게 우리가 손잡고 지역과 민족 또 세계 열방을 깨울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의 가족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족 세트 선교회 대표 총재님이나 우리 웃음 선교회 우리 대표 총재님 또 우리 이유상 교수님, 이수 교수님 항상 참 이렇게 언제 봐도 다정하시고 참 인품이나 지성이나 영성이나 다 갖춰주신 분인데 오늘도 하루 종일 노숙인들 위해서 선교하시고 또 이 우리 새로 목사님 또 이렇게 오시고 김동일 목사님 또 사모님 임수연 우리 지선의 여성 총재님 오늘 이렇게 같이 하고 식사도 하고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참석 못한 분들도 다음에 함께 하지요.
네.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말씀 감사드립니다.
힘내세요.
우리 지선협 단체 외에 우리 가족 세트 전도가 웃음 힐링 전도가 됩시다. 자, 화이팅 한번 합니다.
화이팅 한번 합시다 이렇게. 자, 우리
가족 세트 전도.
자, 우리 예, 지선협 화이팅!
우리 지선협 먼저 합니다. 지선협 화이팅! 가족 세트 전도 화이팅!
가족 세트 화이팅!
웃음 힐링 화이팅!
웃음 힐링 화이팅! 한국교회 화이팅!
화이팅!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성령님 만세. 감사합니다.